오늘 본문 말씀은 창세기 12장 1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찾아서 합독해 봅시다. 방금 사회자 렘넌트를 통해 읽었죠. 오늘 말씀을 읽을 때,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깨달아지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전도사님 성경에는 구약성경 14페이지 창세기 12장 1절에서 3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합독해 볼게요. 우리 찾았으면 다 같이 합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아멘. 지난주에 우리 렘넌트들이 수련회와 합숙을 마치고 우리 초등부의 모든 훈련은 동계 훈련을 마치고 또 현장으로 돌아가서 하나님의 응답을 누리는 시간표에 왔어요. 우리 수련회 때 그 말씀을 들으면서 목사님께서 이번 2020년도 주제를 설명해 주셨는데 혹시 기억나는 친구 있나요? 2020년도의 주제. 전도사님이 한 번도 얘기하지 않은 것 같아요. 2020년도의 주제는 무엇인지 혹시 아는 친구 있을까요? 오, 역시 수련회를 갔다 오니까 렘넌트들이 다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제 1, 2, 3 RUTC의 응답. 이게 이번 2020년도의 주제예요. 그러면 2020년도 예일교회의 주제는 뭘까요? 예일교회의 주제. 우리 분명 예일교회 다니고 있는데 2020년도 하나님께서 주신 응답이 있어요. 응답 몇 가지? 세 가지? 또 몇 가지? 네 가지? 오, 다섯 가지였어요. 다섯 가지는 다음 주부터 차례대로 조금 나눠보려고 해요. 그러면 2020년도 예일교회 초등부 주제는?
좋은 땅? 좋은 땅? 전사님 다시 물어볼게요. 2020년도 주제가 뭐예요? 제1, 2, 3 RUTC의 응답. 그러면 2020년도 예일교회 주제는 뭐예요? 몇 가지 응답? 5가지 응답을 확인하려고 해요. 이따가 조금 더 나눠볼게요. 그러면 예일교회 초등부 주제는? 좋은 땅? 정리됐나요? 정리해보세요. 자, 2020년도 주제는 뭘까요? 2020년도 <laughs> 1, 2, 3, 4, 5, 6, 7, 8, 9 나오겠어요? 제 1, 2, 3 RUTC의 응답. 자, 예일교회의 2020년 주제는? 이거를 담임 목사님은 이렇게도 하셨어요. 2020년도 2020 미션 이렇게도 표현하셨어요. 우리는 쉽게 5가지 응답 이렇게 해서 나눠보려고 해요. 그리고 초등부의 주제는 좋은 땅 초등부. 지금은 무슨 말인지 잘 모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전사님이랑 차근차근 나눠보려고 해요. 그 전사님이 이 여러 가지 주제를 한마디로 딱 정리해 보려고 하니까 전사님이 겹치는 부분이 이건 것 같았어요. 응답, 어떤 응답을 받아야 되지? 혹시 여러분이 받고 싶은 응답 있나요? 저는 이런 이런 거 받고 싶어요. 저는 이런 이런 거 갖고 싶어요. 저는 이런 이런 거 있었으면 좋겠어요. 하는 거 많을 거예요. 그런 전사님이 2020년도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응답은 뭘까 하다가 이렇게 제목을 잡았어요. 시작! 하나님의 응답을 누려요. 우리가 받아야 될 응답은요, 나의 응답이 아니라 누구의 응답? 하나님의 응답이에요. 전사님 조금 더 어렵게 제목을 하나님 수준의 응답을 누려요 이렇게 하려다가 너무 조금 말이 어려운 것 같아서 누구의 응답? 하나님의 응답. 우리가 원하는 수준은요, 내가 갖고 싶은 거, 내가 원하는 거 아니라요, 하나님 수준에 있어요. 우리가 누구기 때문에요? 하나님 자녀, 하나님 형상이기 때문에요. 우리 렘넌트들이 2020년도에 받아야 할 응답은 내 수준 아니라 하나님 수준의 응답을 받아나갈 거예요. 그래서 먼저 확인하려면요, 오늘 말씀에 누가 누구를 불렀어요? 누가 누구를 불렀죠? 창세기 12장 1절에 3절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하나님이 부르셨어요. 먼저 알 것이 있어요. 누가 누구를 불렀다고요? 하나님이 나를 불렀어요.
하나님이 나를 불렀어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명령하셨어요. 너는 너희 아비와 친척 집을 떠나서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이걸 보고 한마디로 하면요, 건진 거예요. 빠져나오게 하신 거예요. 그걸 보고 구원이라고 해요. 우리가요, 아브라함 같이 아비와 친척 집에 있었어요. 그런데 내 의지와 상관없이 하나님이 나를 쏙 빠져나오게 하셨어요. 그걸 보고 구원이라고 해요. 그런데 나를 쏙 빼내주신 것만 아니라 나를 뭐 삼아 주셨냐면요, 자녀 삼아 주신 거예요. 고아와 같이 하나님을 만날 수도 없고 볼 수도 없고 만질 수도 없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고아와 같은 나를, 영적 고아와 같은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셨어요. 그리고요, 이 시대에 똑같이 아브라함으로 부르셨어요. 이거는 아브라함을 이렇게 쓰기도 해요. 영어로 아브라함. 나를 이 시대에 뭐로 부르셨냐면요, 아브라함으로 부르셨어요. 왜요? 나를 예뻐서 교회에, 내가 잘생겨서, 내가 피아노를 잘 쳐서, 노래를 잘 불러서 이 시대에 뽑아내신 게 아니에요. 그냥 하나님께서 너는 이 시대의 아브라함이다 선택하셨어요. 너는 하나님의 자녀야. 너는 내 자녀야. 너는 내 아들이야. 하나님께서 부르셨어요. 그걸 보고 뭐라고 하냐면요, 구원이라고 해요. 우리가 구원받았어요. 이 구원받았다는 건요, 내가 하나님을 알고 내가 누구인지 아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알고 나를 알면요, 이미 모든 응답은 다 받은 거예요. 우리 친구들 옆에 친구들에게 고백해 주세요. 다 받았다. 다 받았다. 뭘 다 받았죠? 우리가 누구의 이름을 받았죠? 세상에는 많은 사람이 있는데요, 예수 그리스도를 받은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영적 고아 같은 나를 찾아오셔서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셨어요. 자녀를 삼으시기로 하나님께서 마음을 먹으셨어요. 그런데 방법이 딱 하나밖에 없어요. 누가 오셔야지만 돼요? 사람의 몸을 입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셨어요. 그래서 그분의 이름이 예수. 우리 합숙 가서 배웠죠. 예수의 뜻은 구원자. 맞아요. 그리스도는 무슨 일을 하셨죠? 무슨 일을 하셨어요? 그리스도는? 맞아요. 그리스도의 뜻은 기름 부음 받았어요.
자기가 원한다고 해서 할 수 없어요. 하나님이 기름을 딱 부으시고 우리가 할 수 없는 사단의 권세를 꺾으신 참 왕으로, 죄와 저주 문제를 완전히 해결하신 제사장으로, 하나님 만날 수 없는 길을 여신, 만날 수 있는 길을 여신 선지자로, 이 세 가지 일을 한 번에 다 하셨어요. 어디에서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그래서 이거를 믿기만 하면. 그래서 나중 성경에는 뭐라고 이렇게 되어 있냐면요, 아브라함이 이를 믿었을 때 하나님이 이를 의로 여기셨대요. 믿음을 믿기만 했는데, 아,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 되시는구나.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진짜 구원의 하나님을 만날 수 있구나. 믿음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고, 자녀로만 삼는 게 아니라 이 시대를 살리고 민족을 살리는 아브라함으로 부르셨구나 확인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모든 응답을 다 주셨어요. 우리가 더 받아야 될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이미 받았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있는 모든 사람은 모든 축복, 모든 응답을 다 받은 거예요. 오늘 성경 말씀에는 뭐라고도 고백하냐면요, 너를 통해 큰 민족에게도, 또 너는 복이 될지라, 이렇게도 고백해요. 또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다 라고 얘기해요. 이거는요, 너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예배 잘 드리고 말씀도 잘 듣고 합숙 6번 갔다 오고 수련회 3번 갔다 오고 하면 주는 게 아니라요, 내가 하나님 믿기만 했는데요, 하나님 부르심에 응답하기만 했는데 너는 큰 민족이 될 거야. 너는 복이 될지라. 너는 너로 말미암아 모든 족속이 축복을 얻을 거야. 너를 축복하는 자 축복하고 너를 저주하는 자 저주하겠다고 하나님이 약속하셨어요. 그러면 이것을 내가 이미 알았어요. 아, 나의 하나님은 구원의 하나님이시구나. 나는 하나님의 자녀구나. 나는 이 시대의 아브라함이구나. 알았어요. 그리고 아, 예수 그리스도의 축복을 이미 나에게 주셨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시지 믿고 있어요. 또 나를 통해서 큰 민족을, 또 내가 복이 되고 나를 통해서 모든 족속이 복을 얻을 것이다. 약속을 누렸어요. 그런데 이제 그러면 나는 어떻게 해야 되죠? 내가 받은 것을 누리는 거예요. 받은 응답을 누리는 게 뭘까요? 누리는 게 뭐죠? 받은 응답을 누려야 돼요. 누리는 게 뭐죠? 조은사님은 이렇게 생각했어요. 이거 뭔지 알아요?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누린다는 것은 이거예요. 나 분명 하나님 자녀 맞는데요. 못 누려요. 그러면 어때요? 맛봐요? 즐겨요? 아니요. 모르는 거예요. 내가 분명 하나님 자녀 맞는데요. 내가 엄마 아빠 딸 맞는데요. 엄마 아빠한테 가서 엄마 저 배고프니까 1,000원만 주세요. 말해요? 못해요? 할 수 있죠. 그런데 누리지 못한다는 거는요. 말을 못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자녀인데도 불구하고요. 하나님 앞에 가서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구원의 하나님이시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 나와 함께 하시죠. 우리 친구들 어떻냐면요. 내가 하나님 자녀라서 모든 신분과 권세를 누렸어요. 신분과 권세를 누리는데 돈 들어요, 안 들어요? 성령 내주 사용하는데 5,000원 들어요, 안 들어요? 안 들어요. 돈도 안 들고 공짜인데 이거를 못 누리는 거예요. 나 하나님 자녀 맞나? 나 하나님 자녀 아닌가? 못 누리는 거예요. 그래서 누린다는 거는요. 어떻게 한다고요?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전사님 여기서 고기를 굽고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고기를 구우면 먹어야죠. 그런데 어떻게 먹어야 돼요? 씹고 뜯고 맛보고 즐겨야 돼요. 즐긴다는 거는 뭘까요? 아, 고기 맛이 없다. 아, 재미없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즐기는 거는요. 맞아요. 행복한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이요. 누렸어요. 그러면 행복한 거예요. 즐기는 거예요. 내가 그걸 충분히 사용하고요. 누리는 거예요. 누린다는 것은 전사님 이렇게 쉽게 설명해 볼게요. 어떻게 한다고요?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알았어요. 아, 누린다는 것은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긴다는 거구나. 그렇게 하고 집에 갔어요. 그래서 오늘 밤에 엄마가 밥을 차려줬어요. 그런데 안 먹으면 뭐예요? 맛을 몰라요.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지 않으면 누릴 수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그거를 사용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려면 방법이 있죠.
뭘로 누릴까요? 기도로 누리는 거예요. 전도사님 지난 주간에 얘기했죠. 말씀을 듣고 지키는 것은 기도하는 거라고요. 누구한테 기도하죠? 많은 사람들은 기도해요. 누구에게? 자기가 원하는 하나님에게 기도해요. 그런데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말씀으로 찾아오셔서 우리를 자녀 삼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뭐 붙잡고? 말씀 붙잡고. 하나님, 저를 하나님 자녀로 삼아주셨죠. 저 하나님의 응답을 누리고 싶어요. 하나님, 저를 큰 민족으로 삼아주시겠다고 약속하셨죠. 하나님, 저를 통해서 모든 족속이 살아나게 해주세요. 저의 가정 살아나게 하시고, 친구도 살리게 하시고, 엄마 아빠도 살리게 하시고, 저희 학교도 살아나게 해주세요. 기도하는 거예요. 내가 누리는 방법은요, 하나님께서 주신 방법이에요. 하나님의 응답을 누리는 방법은 기도하는 거예요. 내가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면요, 뭐 할 수 있어요? 전달할 수 있어요. 전도사님이 광주에 오니까 맛집이 엄청 많다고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새로운 전도사님이 오셨길래 밥을 먹으러 가자고 했어요. 그러면 전도사님이 어떤 집을 소개했을까요? 광주에서 제일 맛없는 집 소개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아니요. 전도사님 생각할 때 리스트를 골랐어요. 아, 1번, 2번, 3번, 4번 골랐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을까요? 전도사님 생각할 때 제일 맛있는데, 전도사님 먹었을 때 제일 행복한데, 전도사님이 아, 나중에 누가 오면 여기는 꼭 소개시켜줘야겠다 하는 집을 골랐어요. 그래서 그 전도사님한테 몇 개를 얘기했어요. 두 개를 얘기했어요. 그때만 그 전도사님이 어떻게 했을까요? 둘 중에 하나를 골랐어요. 그래서 거기를 가서 뭐 했을까요? 씹고 뜯고 맛보고 즐겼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했을까요? 전도사님, 아, 맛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어때요? 전도사님이 누리고 있으면 전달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쉬워요. 여기 진짜 광주에서 맛있는 집이에요. 그 얘기를 할 수 있는 거는 전도사님이 뭐 했기 때문에? 전도사님이 먹어봤기 때문에, 전도사님 누렸기 때문에 전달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걸 보고 뭐라고 하냐면 전도라고 하는 거예요. 또 나 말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모든 민족에게, 모든 족속에게 전달하는 것을 선교라고 해요. 우리 친구들이요, 맛보고 있으면 전달되어져요. 전달하고 싶어요. 옆에 있는 친구들에게 나 하나님 자녀야. 하나님이 나에게 모든 거 주셨대. 하나님이 응답을 지금 나에게 주시고 계신대. 그거를 누리라고 나를 이 시대에 아브라함으로 부르셨어. 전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누리는데 돈이 들지 않아요. 시간 많이 들지 않아요. 합숙에 가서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명상하고 기도하는데 자기들이 너무 힘들어서, 왜요? 옛틀에 갇혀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사단의 손에 묶여서 빠져나올 수 있는 방법도 모르고 누가 빠져나오게 하는 줄도 모르고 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이미 받은 것, 나는 누구 자녀? 나는 누구 자녀지요? 하나님의 자녀. 좋은 땅, 좋은 땅. 이 시대에 우리 렘넌트들을 아브라함으로 부르셨대요. 우리 렘넌트들을 통해서 큰 민족이 복을 얻고 모든 족속에게 누릴 수 있도록. 그래서 이 말씀을 가지고 또 다음 주부터는 우리 예일교회에 주신 미션 몇 가지? 5가지를 확인할 거예요. 조금 힌트를 줄게요. 첫 번째는 복음, 전도, 선교, 후대. 이게 어디서 이루어져야 되느냐? 목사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교회에서. 한 사람이 전도의 응답, 복음의 응답, 전도의 응답, 선교의 응답, 후대의 응답, 교회의 응답 누릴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 초등부에 전문팀 선생님들을 만든 이유가 있어요. 이 응답을 같이 나가 누리려고요. 하나님의 응답을 이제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려고. 또 우리 선생님들을 넘어서서 우리 렘넌트들에게 이게 전달될 수 있도록 우리 렘넌트들과 함께 이 응답을 받아 누릴 거예요. 하나님의 응답을 누리는 우리 초등부 렘넌트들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전도사님 이번 주에는 미션이 있어요. 다음 주 일요일에 교회 저는 못 와요 하는 친구 있나요? 있을 수 있어요. 왜요? 다음 주 일요일에는 설날이에요. 그래서 할머니 할아버지 만나러, 아니면 친척을 만나러, 아니면 여행을 가느라고 못 갈 수도 있어요. 못 올 수도 있어요. 전도사님 미션. <clears throat> 하루에 몇 번 기도? 하루에 몇 번 기도? 한 번. 최소 몇 번? 한 번. 누구한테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우리 렘넌트들 찬양하며 고백했죠. 나의 주 하나님, 나의 아버지께 고백하는 거예요. 또 하루에 그 설날에 우리 친구들이 한 번 전달했으면 좋겠어요. 내가 있잖아, 진짜 맛있는 거 있는데 너 하나 줄게. 고백하는 거예요. 내가 있잖아, 내가 평생에 받은 응답 중에 최고의 응답 있어. 누구 만나는 길? 하나님 만나는 길. 전사님이 뒤에 이렇게 전도지 놨어요. 우리 친구들이 설날 때 가서 친구들에게, 또 가면 동생들도 있을 거예요. 또 할아버지도 있겠죠. 전달해 주는 거예요. 이거 왜 주는 거예요?
할아버지가 설명하세요. 제가 누렸더니 하나님 만나는 길은 딱 몇 개밖에 없어요? 한 개밖에 없어요. 그런데 그게 너무너무 행복하고 너무너무 맛있어요. 그거 저 전달해 주고 싶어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응답을 누리고 맛보는 전달하는 이번 주 가장 중요한 축복 있길 바랍니다. 눈을 감고 기도합시다. 두 손을 모으고 눈을 감고 전사님 따라서 기도할게요. 구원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미 받은 응답을 말씀으로 확인하고 기도로 누리는 초등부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응답을 누리는 전달하고 승리하는 한 주 되게 해주세요. 모든 문제 해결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